세상의 모든 일은 출가로 벗어놓고 서리같이 엄한 계율 가슴에 새기며
마당에 정자나 핸드폰 올려놓고 깨달음의 길을 찾아 떠나가는 나커지. 산열매와 개울물로 배고픔을 달래어도 어디에다 마음 두고 하소연을 하겠는가. 이래 목숨 다하여도 내 기필코 깨달아 번뇌 고통 벗어나리. 사생의 괴로움의 무명초를 헤매이니 세상에는 슬픈 고통 거칠 줄 모르네. 저마다 인연 있어 나와 남이 아닌 것을 고통 속에 모든 우리 부모 자식 아니던가 내 목숨 다하여도 내 기필코 깨달아 모든 중생 행복하게 하리. 아, 안녕하세요, 재응입니다. 아, 시청자 분들과 동영상을 보시는 님들과 그리고 저의 그 <laughs> 아이, 몇 분 안 되는 <laughs> 소중한 <laughs> 구독자 분님들과 <laughs> 아, 나 요 분들 없었으면 나 진짜, 아, 나 공영상 지금 계속 만들어야 되나, 나 이거, 아이, 접어, 아이, 접자, 씨, 뭐 <laughs> 이렇게 될 수도 있어. <laughs> 근데 저기, 아이, 그, 구독자분님 잘 주무셨어요? 아니, 내 거 왜 보는 거야? 여기 왜 들어와서 왜 봐? 내가 왜 이렇게 말하냐면은 구독자가 처음에 두 분, 아, 그리고 그 다음 날 이제 한 분, <laughs> 세 분, 그리고 잤더니만 아홉 분이, 아홉 분이 더 생겼어. 그래서 열두 분. 이게, 이게 정지 상태야. <laughs> 더 이상 안 늘어나. 그런데 내가 야, 여기서 이해를 못할 게 있어. 구독을 내가 눌러달라고 하지 않았거든. <laughs> 알림 설정 이거 눌러주세요. <laughs> 이거 안 했거든. 좋아요도 좀, 아, 눌러줘요 좀. 이거 안 했거든. <laughs> 그런데 어, 구독자가 그냥 늘어나 있는 거야. 열두, 열두 명으로 십이 개월. <laughs> 여기서 이해 못하는 게 구독자분님, 아, 이게 오늘 동영상 두 분이 봤나? <laughs> 어저께 네, 다섯, 여섯 분이 봤나? 나머지 분들은 뭐, 뭐야? <laughs> 왜 안 보는 거야? 아니, 내가 눌러달라고 했냐? 니들이 눌렀지? <laughs> 눌렀으면 봐야 될 거 아니야, 이것들아. <laughs> 왜 안 들어오는데? <laughs> 구독자님, 이거 내가 잘못한 거 아니지. 나 이런 말 할 자격 있죠. 그런데 <laughs> 나도 구독 많이 눌렀는데 <laughs> 왜? 아, 눌러달래 유튜브가. <laughs> 몇 명이, 몇 명 동영상이나 눌렀을까? 글쎄 제 기억을 못 하는데요. 어, 처음에 <laughs> 한두 분 거 들어가서 보다가 대륙, 대륙남 거 이렇게 들어가서 보다가 그냥 안 봐요. <laughs> 안 들어가고 이게 대륙남 동영상이 이렇게 딱 떠, 메인 화면에. 제목을 먼저 봐요. 아, <laughs> 내가 보고 싶은 제목이냐. 그래서 보고 싶은 제목이면 들어가고 보고 싶지 않은 제목이면 안 들어가. 제목 보고 들어가는 거예요, 제가. 그때 그 깻잎 설명할 때, 아이고 저기 메시지가 이렇게 팍 떴네? 이거 뭐야? 그게 구독 보니까 그 대륙남이야. 대륙남이 안녕하세요 구독자님에게 웃고 있더라고 나한테. <laughs> 이거 왜 그래? 그 내가 알림 설정 눌렀나 봐. <laughs> 야, 그 대륙남아. 야, 그러, 너 그때 동영상 올린 것 같은데, 야, 그렇다고 아무 때고 그거 올리면 어떻게, 나한테 보내면 어떻게 임마. 지금 구독자님 만나서 중요한 얘기하고 있는데. <laughs> 그냥 아무 때고 그냥 와. 그 내가 이 핸드폰으로 업무를 볼 때 그땐 좀 오지 마 임마. <laughs> 근데 지금은 신윤균 티비도 많이 봤고 이제 국방티비 대륙남 것도 제일 많이 본 건 이제 대륙남인 거지. 근데 대륙남이 어마어마하대 구독자가. 근데 내가 대륙남한테 좀 미안한 게 있는데 지금은 이제 잘 안 봐요. 이제 아예 안 보는 게 아니라 그냥 제목을 봐. 제목을 보고 그 내가 아 이거는 좀 궁금한데 그러면 이제 가서 봐요. 그런데 지금은 왜 안 보냐? 잘 안 보냐? 이렇게 건너가는 경우가 많아. 대륙남지 이거 이거 이 동영상 좀 봤으면 좋겠어. 너도 임마 저기 남의 동영상 좀 들어가서 봐봐 임마. 맨날 네 동영상만 들어오지 말라 하고 들어오라 하지 말고 임마. 그래, 그래야지만 내가 나를 알 수 있는 거야. 네가 너를 어떻게 알아? 거울이 필요해. 너랑 똑같은 게 생긴 거울. 그 거울을 봐야지 네가 너를 알 수 있어. 근데 네가 너를 어떻게 알아? 그러니까 네가 너를 알려면은 네가 찍은 동영상을 봐봐. 이거 내가 찍은 동영상 보니까 야 한숨이 너무 많이 들어가 있더라. 아무리 이해를 한다 그래도 아 이건 좀 도가 지나쳤어. 아유, 근데 숨이 가쁜 걸 어떡하냐. <laughs> 그렇게 자기 동영상을 좀 봐야 되고 또 남의 동영상을 봐야 돼. 그, 아니 근데 뭐 엉뚱한 얘기하고 있네. 야, 조금만 짧게 할게요, 구독자분님. 제가 그 대륙남한테 하고 싶은 얘기가 있어. 이게 제가 좀 미안해서 하는 소리예요. 구독도 눌렀고 좋아요도 눌렀고 알림 설정도 눌렀고 이렇게 하는 누른 거는 동영 대륙남밖에 없기 때문이야. 제가 그 중국에서 일어나는 일을 제일 그 아, 관심 있어요. 왜 그러냐면은 나는 중국을 깡패라고 생각해. 근데 내가 이치로 보니까 중국은 결국 무너져서 부, 저 분열이 일어나겠더라고, 여러 나라로. 그래서 이제 중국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소식을 제가 이제 가장 먼저 유튜브를 봤을 때 먼저 보, 보는 거예요, 그 소재가. 근데 대륙남이 그 중국에서 살았기 때문에 중국에 대해서 제일 잘 알아. 한때는 무조건 봤어, 대륙남 거는 그냥 건너뛰는 거 없이. 근데 요즘은 이제 왜 잘 안 보냐면은 다른 동영상도 똑같아. 중국에서 일어나는 관련된 일을 잘 안 봐. 특별한 거 아닌 이상. 왜 맨날 이제 하도 보니까 그게 그거야. 특별한 내용이 없어, 특별한 내용. 근데 동영상은 유지는 해야 되고 그러니까 맨날 갖다가 쓰는 거야. 이것저것 그냥. 특별한 게 없어. 그게 그거야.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중국에서 뭐 맨날 뭐 우박 오고 뭐 비 오고 무슨 뭐 사, 산사태 일어나고 무슨 그거 맨날 일어나는 일이야. <laughs> 작년에도 그랬고 그 재작년에도 그랬어. <laughs> 그러다 보니까 나한테 쇼킹하지가 않더라고. 근데 내가 하나 보는 게 하나 있어. 깐중국 코리아. 이거 내가 왜 보냐면은 어지간하면 내가 이걸 봐. 이거 왜 보냐면은 이거 봐도 그 내용이 그 내용이야. 이거 우려먹어도 너무 우려먹어. 이거 무슨 뭐 무슨 뭐 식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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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지금 부동산 가격이 내려가고 있어요. 이 동영상만 해도 아마 깐중국에서 만든 거 아마 무지 많을 걸. <laughs> 이걸 대륙남도 이렇고 뭐 여러 가지 다, 다 똑같아. 근데 지금 보니까 그게 그거야. 근데 깐중국은 내가 왜 보냐면은 화면 때문이야, 화면. 그 똑같은 내용 갖고 설명을 매번 그 얘기 그 얘기 하는데 화면의 동영상이 맨날 달라. 그 촬영을 이제 뭐 이 사람이 한 동영상, 뭐 저 사람이 한 동영상. 깐중국은 내가 저기 구독자도 많지만 동영상 때문에 보는 거예요. 내, 내가 시선 어디 볼 게가 있어. 그러니까 설명은 그게 그건데 동영상은 처음 보잖아. 그런데 대륙남은 동영상이 없어. 그 그냥 대륙남 얼굴로 대륙남이 이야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야기하는 거지. 그런데 가끔 대륙남이 동영상을 보여줘. 요때가 제일 재밌어. 그러니까 내가 대륙남한테 하고 싶은 얘기는 동영상을 좀 많이 보여주면은 우리가 아, 나, 나도 또 들어가서 볼 텐데 그게 그 내용이어도 그 속에 동영상은 우리가 못 봤잖아. 한 번도 고. 이 사람이 얘기하는 거랑 저 사람이 얘기하는 거랑 비가 와요. 그게 어떻게 똑같아.
그런데 내가 이제 여러분한테 그, 아, 이게 남들처럼 그 동영상에 이렇게, 이렇게 배경화면에 이렇게 유혹하는 말, 그런 말을 이렇게 막 남기고 막 화면에다가 크게 글씨 써서 막 구도의 길 그러면 좋은데 내가 그 그럴 능력이 없어요. <laughs> 그리고 여기서 뭔가 보여줘야 되는 동영상 그것도 없어. 그냥 대륙남이지, 대륙남. 대륙남보다 더 안 좋지. 대륙남은 그래도 자기 얼굴 보여주면서 웃는 얼굴이라도 보여주는데 난 이게 뭐야, 맨날 이하면. <laughs> 아유, 내가 그 아는데요. 지금 현실에서는 이게 안 되네. <laughs> 그럼 나는 뭘 해야 되나. 글쎄, 이게 이야기라고 해야지 뭐 그냥 들려주는 이야기 뭐. 오늘은 그럼 무슨 이야기 할까? 아, 하고 싶은 이야기는 진짜 진짜 많지 뭐. 중국에서 그 아파트를 지었는데 손으로 이렇게 하니까 그 아파트가 다 그 공구리가 다 깨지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왜 그럴까? 그 시멘트하고 모래하고 자갈하고 철근하고 이렇게 섞어서 이렇게 하는데 보면 다, 다 모래죠, 모래. 근데 진짜 이게 모래가 많아서 그런 걸까? 글쎄요. 한 그 백 리터의 그런 어떤 혼합물을 만들어 낸다, 내야지만 아파트를 지을 수 있다면은, 아, 여기에 뭔가가 안 들어간 거네. 이게 시멘트죠. 그러니까 모래가 많은 게 아니라 시멘트가 없는 거예요. 여기에 그 시멘트 한 이십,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를 집어넣게 되면은 모래가 그만큼 덜 들어가게 되겠죠. 그러면 그게 굳으면은 백 년이, 아, 오백 년 가죠. 오백 년 가요, 그게. 그 시멘트가 그 굳는 때 백 년, 백 년 뒤부터 굳는다 그랬나? 지금 우리가 쓰는 시멘트는 아직 구-, 다 굳은 상태가 아니래. <laughs> 환장하겠네. <laughs> 백 년 동안 이게 굳나 봐. 그러면서 백 년이 지나면서 그게 다 굳은 건가 봐. 그 상태가. 시멘트 갖다가 이렇게 하는 거. 거기다가 모래를 섞어, 물을 섞어. 딴딴, 아주 튼튼해요. 거기다가 모래를 섞어. 더 탄탄해져요. 거기다 자갈을 섞어. 더 탄탄해져요. 이게 백 년이 가도 깨지지 않는 게 있어. 거기다가 철근을 갖다가 이렇게 섞으면은 시멘트와 철이 만나면은 돌보다도 더 강하게 돼요. 이제 이게 뭐냐면은 만물은 그래요. 이렇게 두 가지 이상이 만나서 새로운 어떤 하나의 물질이 되는 거예요. 그럴 때 만나면 만날수록 더 강해지는 게 이게 그 사물의 원리, 물질의 원리. 아, 과습도 좀 더 얘기해야 되고 오이에 대해서도 뭐 얘기하고 싶은 것도 많고 뭐부터 얘기해야 될지 모르겠어. 이게 그 고추, 고추가 아침에 일어나서 마당 한 바퀴 돌, 돌고 왔거든요, 구독자님. 고추가 <laughs> 잠깐 고추 보실래요? 기침 한번 했어. 미안합니다. 예. 담배를 많이 피는데 제가 받는 그 쾌감이 없어요. 저 친구도 없고 가족도 날 버렸고 떨어진 상태고 뭐 친, 친지도 없고 주변에 아는 이제 그런 지인도 없고 여기 내려온 지 육 년 됐는데 뇌에서 받게 되는 쾌감이 없어요. 아무것도. 그러면 뇌세포가 정지 상태에 들어가요. 아, 쾌감이 필요한데 왜 뇌세포는 쾌감을 먹고 살거든. 담배밖에 없어, 받을 쾌감이. 요거 고추, 고추 상태. 지금 이게 구독자님이 보실 때 이게 이해가 되실지 모르겠네. 이 고추 상태를. 멀, 멀리, 아, 여기서는 잘 안 보는데 반대로 가볼까? 이쪽으로 가볼까? 지금 자, 이런 상, 이런 상태 따라가 볼게요. 여기 화망, 화망에서 옆으로 이렇게, 또 여기가 이제 갈수록 대가 두꺼워지거든요. 그럼 좋잖아요. 고추도, 고추가 이제 요만한, 요만한 고추, 고추, 요만한 고추가, 고추가, 요만한 고추가 이제 이렇게 돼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면은 이게 여기서 커지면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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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쪽에서 봐야 되나? 아, 이 대가요, 이 밑, 밑으로 내려가면서 어저께 보셨잖아요. 이 꺾인 거. 그래서 얘가 죽게 돼. 그리고 이쪽도, 이쪽도 한번 볼까요? 지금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게 화망에서, 화망에서 이렇게 자라야 되는데 화망에서 옆으로 쓰러졌어. 무거우니까 당연히 쓰러지겠지 뭐. 이게 여기도 무겁고 또 고추가 이렇게 커가면서, 커가면서 여기 꽃 많이 지금 달렸는데 이게 다 고추가 되면은 얘가 쓰러질 수밖에 없어. 그러면은 여기, 여기, 그, 여기, 여기 부분 있잖아요. 꺾이는 부분. 여기가 얼마나 고통이 심하겠어. 여기가 얘가 고추가 그러면 차라리 그 여기를, 여기를 이렇게 자르게 되면은 이게 모든 작물의 원리, 나무든 뭐든 다 같은 원리. 여기서 그, 그 세 가지가 나오게 돼 있어. 세 가지가. 그 세 가지가 나오는 거를 잘라버려. 어, 그게 곁순 제거거든요. 근데 세 가지가 요렇게 나오고 요렇게 나왔을 때 위에를 자르게 되잖아요. 그럼 여기서 그 손자가 나오게 돼 있어요. 손자를 딱 잘라버리면 안, 안 나와요. 한참 지나야 나와. 여기서 이제 열매를 맺는 거야. 이런 것들이. 여기, 여기, 여기서 이제 그 아들이 이렇게 나왔고 이렇게 나왔는데 여기를 자르면은 여기서 손자가 이렇게 나와요. 얘가 이렇게 나왔을 때 여기를 자르면은 여기서 그 증손자가 이렇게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가지치기인데, 그러니까 내가 작물을 이렇게 뭐 많이 생산하고 싶다. 이게 이제 이게 뭐 복숭아 나무야. 복숭아 나무라고 가정하면은 쭉 자라는 데는 열매가 많이 안 열려. 암수봐, 잠깐만, 잠깐만. 이거죠, 이거, 이거. 여기를 잘라버렸어야 되든 아니면 둘 중에 하나. 여기를 자르든. 그러면 여기서 격, 그 아들이 나올 거 아니에요. 그, 그 아들이 꽃을 안 달았으면은 탕, 탕 가서 거길 자르면 손자가 나온다고. 이거는 꽃을 달게 돼 있어요. 그렇게 하든지 아니면 내가 이렇게 해주든지. 아, <laughs> 내가 이, 이것도 내가 안 해주고 자르지도 않고 그냥 이렇게 내버려도 이게 현실인데 이걸 어떻게 고추를 키운다라고 할 수 있어요. 이게 이거는 키우는 게 아니지. 아유, 내가 내가 잘하면서 내가 고추라고 생각해봐. 내가 아이고 구독자님 나 좀 나 좀 도와줘요. 아, <laughs> 이런 상태인 거지. 이게 뭐가 뭐가 달라. 아, 여기를 그 잘라줘야 되는데 자를까 이거. 아유, 이것도 이것도 너무 처졌어. 이거 옆으로 이거. 얘, 얘가 힘들어해. 얘가 이 대가. 이거 자, 자를까요? 자, 자르지 마! 그러면 내가 안 자르고. <laughs> 자를게요. 어디쯤 자를까요? 고추가 여기 크게 열렸으니까 앞, 앞쪽을 좀 자르자. 그리고 얘, 얘도, 얘도 좀 여기를 좀 잘라줘. 고추 앞에. 얘, 얘도, 얘도 좀 여기 잘라주고. 아, 화망 만들기 귀찮아서. 아유, 뭐 지금 뭐 좀 있으면 다음 달에 서리 오는데 무슨 또 화망을 만들어. 그냥 잘라버려. 원래 자를 계획이었어요, 이거. 이렇게. 원래는 이거 자를 계획은 아니었어요. 원래는. 이쪽 이쪽을 잘라버리고, 왜? 위에 그 청양이 일로 덮어버렸잖아요. 터널을 만들었잖아, 원래 청양이. 그러니까 이쪽은 에, 필요가 없잖아요. 차라리 이걸 잘라버리면 곁가지가 나오면서 고추가 더 열리겠지. 그래서 이쪽은 이렇게 키우고 이 반대쪽은 햇빛 비치잖아. 그래서 얘는 이렇게 키울 생각이었어 원래. 그런데 고추가 한 달 동안 안, 여, 여기 봐봐. 에, 이거 내가 자른 건가? <laughs> 이 보통 사람들이 이렇게 자르고요. 그 똑같아요. 뭐 풀도 그렇지만은 이거 갖다 버려요. 이거 이거를 자른 거를. 저는 저는 이거 절대 안 버려요. 이거. 아이고, 이 고추 달린 거 봐. 이거 이거 앞쪽을 잘랐어야 되는데 고추 고추 앞쪽 이거 자라나는 부위를 잘랐어야 되는데, 아유, 고추 뒤를 잘라버렸네 이거. 아유, 이거 감수봐. 이거 일단은 저는 이게, 이게 고추가 뿌리가 힘들게 뽑은 거 아니에요. 여기는 그 산소도 있고 물도 있고 영양소도 있고. 자, 이렇게 하면 돼요. 이렇게 하면 돼요. 이렇게. 근데 이게 이러면 이거 금방 썩어서 없어져요. 그런데 저기다가 저기다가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잖아요. 이게 뭐가 문제가 되냐면은 속으로 빛이 안 들어가. 빛이. 그럼 겉에 거는 이제 그 햇빛 때문에 마르는데 여기 부분, 여기 부분, 여기가 눅눅하고 축축해져 이게. 그러면 여기서 벌레가 생겨나요. 여기서 이게 지속되면, 그러니까 어저께도 해양빛이 이거 비쳐서 얘를 태워줘야 되는데 어저께도 안 태웠어. 태양이 저 태양님이 잠을 자고 있어. 뭐 좀 피곤하다. 아, 그래서 이 바쁜 하나인데 이게, 이걸 못 태웠네. 이거 이거 요거 한 일주일간 우리 태양님이 못 태우면은 여, 여기에 있는 그 물기 이슬이 맺혀요. 여기에 또 이슬. 아, 그럼 이, 여기에 있는 물이 안 날아가 공중으로. 위로 위로 위로. 그럼 땅속도 땅속도 물이 위로 안 올라가 안 올라가. 그러면은 이제 그 지금 이런 상태, 이, 여기가 이제 과습 상태인데, 과습 상태가 이게 지속이 되면은 여기서 벌레가 생겨나. 근데 우리가 이걸 알아야 돼. 벌레가 생겨난다는 거는 균이 생겨난다는 거하고 똑같아요. 똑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놓으면 안 되고, 무조건 바닥에 햇빛을 받아야 돼. 햇빛을. 태양빛을 바, 받아도 돼요. 뭐 태양이 해고 해가 태양이지. 처음에 여기 그 태양이 받아, 태양빛을 받아서 이제 여기를 태운다고. 그럼 밑에 보면은 여기에 있는 건 태양빛일까 햇빛일까? 구독자님한테 질문. 자, 태양이 여기를 때렸어. 이제 여기는 타고 있어. 마르고 있어. 그럼 여기 이렇게 보면은 여기도 이제 조금 어느 정도 환할 거 아니에요. 그 미, 요 밑에 있는 거는 햇빛일까 태양빛일까? 그 여기서 그러니까 걸르는 거예요. 걸르는 거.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태양이 그 지구를 계속 비치면은 뭐 자외선 온갖 태양 속에 나쁜 게 있잖아. 근데 그 태양이 달을 비춰. 그리고, 그리고 나서 그, 그 달이 달에 딱 비춰갖고 그 거기서 달에서 온갖 나쁜 것들이 다 걸러져. 그리고 그 다, 그 이렇게 번져나가는 그 빛, 어, 걸르고 번져가는 빛이 지구로 와. 그, 그게 달빛인데 이것을 전기라 하죠. 이, 이거는 달빛은 우리가 내가 여기 앉은 자리에서 십 년 동안 받아도 아무런 우리한테 해로움이 안 줘. 왜냐하면 저 달이 다 걸렀기 때문인 거야. 요것도 똑같아요. 햇빛이, 태양빛이 와서 여기를 때리면은 그 여기에는 뭐 온갖 뭐 태양에서 오는 뭐 자외선, 적외선 뭐 그게 있지만 안으로, 안으로 들어가는 빛은 햇빛이란 얘기야. 그러니까 이게, 이게 달인 거지. 달, 달 역할을 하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도, 여기도 똑같죠 뭐. 처음에 오는 빛은 태양빛, 그리고 안으로 들어가는 것은 그것은 그 태양빛이 아니라 햇빛인 거예요, 햇빛. 자, 이제 그, 그러니까 이제 요렇게, 요렇게나 이게, 이게 과습 상태가 지속되고 지내는 상태. 아침에 또 이슬 맺혀 밤 사이에 이게 그래서 축축하게 젖게 돼. 속의 땅은 어떻게 되겠냐고. 여기 뿌리들은 어떻게 되고 이게 거기에다가 어 이거 뿌리 봐봐 여기. 아휴, 얘네들이 그 저기 과습 상태로 들어가게 되죠 이게. 그러면 잔뿌리 그게 지속되면 잔뿌리는 죽는 거야. 큰 뿌리만 남는데 하여튼 뭐 천천히, 뭐 천천히 얘기할게. 이 고추는 그 혹시 뭐 텃밭이 있어서 그 고추를 따시는 분도 있, 있는데 요, 요거 고추 요 따는 거 한마디만 할까? 에이, 이러면 또 청두회원한테 뭐라 해야 되는데 내가. <laughs> 요거 솔림농원에서는 요렇게 따랄게. 요렇게. 여기 물이 들어가면 안 돼요. 이거, 이거 빨간 고추야. 이거 갈아서 고춧가루 만들어야 되거든. 그래서 물이 들어가면 안 돼. 근데 청도야로에서는 이렇게 따지 말라해. 여기 물이 들어간다고. 하, 요거는 그 만약에 아, 여기도 있네.
한번 다시 따볼까요? 요렇게 잡고 요렇게 이렇게 당기고 얘는 미는 거야, 이렇게. 근데 이게 눅눅하네. 이, 이거는 잘 안 따질 것 같은데. 따지네. <laughs> 이십칠 분이네. 이거, 어, 아이고, 뭐 얘기한 것도 없는데, 아, 벌써 이십칠 분이야. 예. 요거, 요거 끊기면은 바로 이어서 또 계속 촬영해야지. <laughs> 아, 이거는 내가 왜 갖고 들어오지? 아, 요 고추 부분 얘기가 나왔으니까 요거 좀 더 얘기할까? 예, 요거 좀 구독자님한테 얘기 좀 해줘야 될 것 같아. 정보로 삼으셔요. 뭐 고추 농사를 짓든 안 짓든 내가 뭐 심, 심을 것도 아닌데 정보로 삼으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하나의 정보를 갖고, 어, 내가 알게 됐어. 그래서 정보가 생겨났어. 정보로 삼으셔야 되는 거야. 그랬을 때 뭐 고추가 아니더라도 가지든 뭐든 다 이게 적용이 되는 거예요. 이게. 어, 이십팔 분이네. <laughs> 고추, 고추를 따왔는데, 아, 청도의 하루는 요거를 이렇게 따지 마라. 솔잎농어는 요렇게 따라. 요게 동영상이 이게 많아. 그런 동영상도 또 많지, 이거. 그래서 얘, 이거에 대해서 좀 얘기 좀 잠깐 좀 해볼까 하는데 좀 시간이 없네. 제가 이거 이어서 해볼게요. 다시 다른 다음 동영상에서 거기서 제가 이제 설명을 시작을 할게요.